걱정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 정말 노련하고 잘하는 이광호 선수도 긴장을 했던 방송 무대였거든요.
<laughs> 그쵸, 네.
자, 그래서 한번 방송 무대를 떨리는 마음으로 겪어봤던 박여준 선수가 조금 더 나을런지 아니면 김희태 선수가 패기 넘치는 모습으로 방송 경기의 부담감을 이겨내면서 멋진 경기를 보여줄지 두 분의 선수분 준비가 됐습니다.
네.
자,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긴장되는 마음으로 경기 열어보죠.
와, 네.
자, 김희태 선수 사실상 정보가 많이 없는 선수입니다.
네. 네.
네, 실제로 이제 인터뷰할 시간이 없어갖고 인터뷰도 지금 안 돼 있는 상황이어서, 자, 나이 36살에 경력 4년. 오늘 송진호 선수를 꺾고 올라왔습니다.
네, 일단 저희가 정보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그만큼 조금 베일에 가려져 있는 선수여서 은둔고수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네. 네네.
네, 이런 선수가 무섭죠. 네.
예.
네, 그리고 실제로도 토너먼트를 겪고 올라온 선수라는 거.
네.
네, 선발전도 쉽지 않았거든요.
네네.
네.
네. 자,
야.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박여준 선수.
김희태 선수.
네, 제가 오늘 또 응원하는 네, 박여준 선수. 네, 경력 10년, 네, 나이 34, 소속은 재즈.
네.
네, 경력 10년 거의 또 이상 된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네.
그렇죠. 네, 훨씬 더 많이 된 것 같은 느낌이 있는 선수고, 워낙에 수상 경력이 많다 보니까 외부 노출도 많았던 박여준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진짜 방송 경기라는 부담감을 안았음에도 불구하고 멋진 모습 보여줬었거든요.
네. 네.
네.
김기영 선수와의 경기에서 압도적이었던 그 크리켓의 모습의 기억이 나고요.
네. 네.
아, 김희태 선수가 기대가 됩니다.
아, 네, 김기영, 김희태 선수, 네.
어떤 모습일지.
강병구, 네, 해설이 또 보였네요.
<laughs> 네.
네. 아, 얘기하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네.
아, 강병구 해설 보고.
네.
예.
아.
우리 강명구 해설께서 공정하게 매 눈으로 지켜봐 주실 거고요.
네. 아,
<laughs>
<laughs>
죄송, 오늘 웃으면 안 되는데, 네,
네.
네.
죄송합니다. 네.
오늘은 심판으로, 진짜 만능
네.
네.
인력이에요.
그렇죠.
예, 강병구 해설께서.
다트 빼고 다 잘해요.
아, 뭐예요?
<laughs>
<laughs> 자, 일단 디들은 지금 박여준 선수가 선으로 경기를 치르게 되겠습니다.
박여준 선수. 네. 현재 8강 경기가 진행 중이고 박여준 선수 선공으로 5레그 경기 701 크리켓 크리켓 701 초이스 진행됩니다.
자,
네, KDF 코리아 파이널 지금 16을 함께하고 계신데 이제 8강의 세 번째 경기입니다.
네.
네.
역시나 5leg로 경기가 진행이 되겠어요.
김희태 선수의 2라운드가 좀 보고 싶네요.
네.
오.
박여준 선수는 샷 네, 흔들림 없고, 네, 네, 이미 적응 다 했고 디블 확률도 높습니다.
네, 적응했죠. 네, 이제. 자, 궁금해집니다. 자, 샷과 함께 네, 어떤 내용을 보여줄지.
네, 자, 과연 첫 라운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김희태 선수. 아, 조금 벗어났고요. 두 번째.
오, 이거 많이 벗어나는데요, 좀.
네.
아, 네.
확실히 좀 긴장이 되나 봅니다. 네, single bull.
아, 예. 자, 이러면 one bull로 슬쩍 마무리를 하는 그런 상황인데요.
네, 자. 박여준 선수 성공이니까요.
박여준 선수.
네.
<laughs> 그리고 지금 편안해 보입니다. <laughs> 박여준 선수는 워낙 네, 샷이 좋은 선수여서.
약간 네, 대어 하나 잡았거든요.
네, 네네.
김기영이라는 5레그까지 가서.
네.
네.
예. 사실 김기영 선수도 쉽지 않은 상대인데, 네.
아, 그럼요. 네.
아, 네.
박여준 선수가 잡고 기분 좋게 출발을 했기 때문에 자, 이 흐름을 이어갈지 봐야 되겠고요.
자, 두 번째 라운드 김희태 선수.
아, 좀 힘이 들어가나요?
아, 자, bull.
네.
그래도 샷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조금 힘이 들어가 보이긴 합니다만.
네. 예선전을 거쳐서 네, 탑으로 올라온 거기 때문에 네, 실력은 뭐 검증됐다고 봐야죠.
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laughs> D bull 두 개째.
자, 이거 해트트릭이네요.
야, 3 in the black.
Three in the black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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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피닉스아이라고도 하죠, 여기선.
네네.
네.
자,
3 in the black 하는 박여준 선수.
자, 어쨌든 150점.
점수 차이가 좀 나기 시작합니다.
네.
네, 현재 네.
괜찮습니다. 네.
어차피 이제 성공, 박여준 선수 성공이었고 김희태 선수는 첫 레그 적응한다라는 생각으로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생방 카메라 적응한다 생각하고 마음을 빨리.
네.
네.
자, 와, 20 트리플 바로 노리는 박여준.
와. 자, 싱글 하나 맞긴 맞았는데요.
자, bull.
이러면
오렌지 못 들어갔네요. 네.
야, 이번에 과감한 선택을 하긴 했는데
네.
네.
야, 상대한테는 진짜 큰 압박이.
네.
와, 똑같이?
아, 김희태 선수도 지금 이제 퍼펙트 선수들은 20 트리플이 좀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어허.
네.
네, 뭐 크리켓 연습하는 거라고 <laughs> 생각해야죠. 네.
네.
<laughs> 자, 83점. 현재 370점 대 189점이 남은 상황. 오, 20 트리플 한번 간 이후로 잠깐 좀 벗어났습니다.
그렇습니다. 17.
네.
네.
오, 네네.
아까 김태현 선수를 보는 것 같네요. 네. 이러다 역전당했었죠.
<laughs>
<laughs> 네.
<laughs> 119점 남았습니다.
네. 비슷한 상황이네요.
네, 힘을 내면 됩니다.
네. 네. 아, 20.
아, 20으로 가나요?
싱글 20 맞았고요.
네.
자, 또 싱글 20.
자, bull 노리나요? 19 트리플 노려봅니다.
네.
뭐 본인이 편한 샷으로 가는 게 뭐 맞긴 한데, 네.
네. 네.
네. 자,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줄 수 있을지. 자, bull.
충분히 마무리 나올 수 있습니다. 19.
자, 마지막.
자, bull 마무리 갑니다.
네.
나 <laughs> 여지없이 마무리하는 박여준 선수.
네.
자, 박여준 선수가 첫 번째 레그 손쉽게 가지고 오면서 기분 좋은 출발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김희태 선수가 조금 적응이 안 된 모습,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이게 신경 쓰이거든요. 네, <laughs> 쓰이거든요, 이게.
네, 충분히 신경 쓰이고 뭐 예전에 스테이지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던지고 나오는 동안 본인 모습이 보입니다. <laughs> 모니터에.
아, 네. 오, 자.
싱글.
자, 그래도 20 가지고 갔고 점수까지 챙겼어요.
네. 와, 세븐 마크.
네, 좋습니다.
야.
아, 좋네요.
네, 80점으로 앞서가고 있어요.
네.
자, 박여준 선수 그래서 보여줄까요?
두 번째 라운드 19 노려보고요. 트리플.
자, 세븐.
와, 세븐 마크로 응수하는 박여준.
그렇습니다.
야, 잘하네요.
지금 네, 이렇게 되면은 김희태 선수가 선공이긴 하지만 지금 마크 수가 동률이거든요.
네.
오, 포인트 가야죠.
자, 바로 지우고요. 네.
20?
싱글.
네. 자, 100점 대 76점인데 자, 그리 큰 격차는 아닙니다.
네.
네.
박여준 선수.
24점 차이.
자, 17로 갔네요.
7 노려봅니다.
네.
아, 벗어났고요.
퍼마크.
4마크.
싱글.
자,
7점 차로 점수 차이 좁힙니다.
네. 근데 김희태 선수가 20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 여유가 아직 있네요.
네. 충분히. 아, 맞고 가네요.
네.
잘하네요. 네, 김희태 선수.
네, 잘합니다.
자,
20 노려봅니다. 아, 트리플.
네.
이야, 역시
야.
6마크 하는 김희태.
괜히 올라온 게 아니죠.
네, 이태경
아, 네.
네.
선수를 괜히 잡은 게 아니었나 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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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01에 처음 시작할 땐 조금 긴장이 됐었지만 긴장이 조금 풀리고 나니까 살아나는 모습이고요.
네.
자, 18 노립니다.
아, 네. 5마크.
오, 이러면 긴장의 끈 놓을 수가 없죠.
호호. 네.
네, 김희태 선수.
네. 박여준 선수도 여유롭게 생각하면 안 되겠어요.
네네.
역시나 쉬운 경기가 한 경기도 없습니다.
네.
네.
자,
자, 18 돌이. 아.
오, 요번에 실수하면 위험합니다.
네, 이번에 찬스.
아, 이거
오,
아, 찬스를 줘버립니다.
네, 점수도 못 늘리고요.
지금 31점 남은 상황이거든요. 자, 박여준 선수가 트리플을 노려보고 뭐 20 바로 지우러 갈 수도 있고요.
20 먼저 막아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네.
아, 네, 20 갔네요.
아, 역시 막으러 갑니다.
네, try 해봅니다.
네.
오,
어? 이러면 18 가야죠. 아!
아, 두 선수 모두 다
아하하.
아! <laughs> 네.
네, 살짝살짝 네, 제대로 영역에 들어가지 않은 모습이에요.
주고받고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러면 다시 승부는 원점인데요.
와, 18 바로 지우는 김희태.
야, 와,
자, 그리고 점수.
점수 벌립니다.
한 번 더 가야죠, 점수.
네.
네, 5마크.
자, 200대 129.
아,
지금 71점 차이로 벌리는 김희태 선수고 박여준 선수가 조금 아쉽네요.
네, 아쉽네요.
전 라운드가. 네, 완전 완벽한 찬스가 왔었는데.
박여준 선수답지 않은 실수가 나와서.
네.
20 막나요?
와, 공격적인 선택 역시나.
오! 야, 55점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오히려 20을 줬을 때 좀 더 위험하다라는 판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
자, 그랬더니 김희태 선수가 바로 16 지우고
네. 아,
야,
15.
15까지.
하는 김에 네, 화이트홀스 안 가고 bull 가나요?
네.
아우, bull.
아, 불까지.
아,
야, 잘하네요.
하하.
네.
야, 어렵습니다.
자,
내어줄 생각이 전혀 없는 거죠.
네.
네, 자, 그럼 박여준 그 찬스 한번 놓친 게 아깝네요.
좋은 전략을 가지고 있는 김희태 선수. 네.
네, 4라운드에.
네.
18에서 20 넘어가는 그 찬스. 아, 지금 20이 지워졌고.
네,
아, 조금 늦게 지워졌네요. 20.
15를 먼저 지워 보나요? 혹시나 한번. 네, bull을 가야겠죠?
네, 55점이 남은 상황이어서 네, bull
네네. Bull.
선택은 bull이었습니다.
가봅니다. 네.
자, bull 두 발이면 2leg 가져갑니다.
네. 자, 김희태 선수가 01에서는 조금 흔들리는 모습이라 bull이 잘 안 들어갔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지금 그렇지 않죠?
네. 오. 마무리. 아!
갑니다.
어우, 네. 나이스입니다.
<laughs> 역시 쉽지 않습니다.
나이스.
네. 자, 하나씩 하나씩 주고 받았고요.
네.
이제 세 번째 레그 역시 크리켓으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지금 브레이크 없이 진행이 계속 되고 있고 박여준 선수 선공으로 진행이 되고요.
네.
자,
이런 박여준 선수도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네.
아, 절대적으로 네, 쉽지 않은 경기가 계속 이어질 겁니다.
오,
네.
아, 5막.
5.
김기영 선수와의 경기에서는 박여준 선수가 01보다는 크리켓에서 좀 더 진한 여운을 좀
네.
네네.
남겼는데 방금 전 경기에선 김희태 선수가 오히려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네요.
네. 네.
네, 지금.
그렇기도 하고 김희태 선수의 전략이 워낙 좋았습니다.
네.
상대방에게 찬스를 최소한으로 내주면서 본인 실속을 계속 차렸던 그런 크리켓 운영을 보여줬었던 김희태 선수고요.
네.
그런데
Two mark 했네요.
네, 지금 투마크했네요.
<laughs> 여기서는 본인의 점수를, 영역과 점수를 챙겨가지 못했습니다.
<laughs> 네.
저 19 다 가야죠, 이건.
네.
네.
무조건
세 발 쓰더라도 19를 갑니다.
가져와야죠.
아하하, 네.
네.
약간 흔들리는 모습인가요? 네, 박여준 선수.
지금 아마 고민했을 거예요. 트리플을 노려보면은 점수도 내면서 영역도 가져가고, 네, 근데 이제 트리플은 미스날 확률이 좀 있거든요.
네. 네, 자,
17을 5 마크.
아, 자, 그래도 결국에는 챙겨갑니다.
네, 점수 네, 6점 차이 따라갈 수밖에 없었던 김희태 선수였고, 박여준 선수는 17 지우면서 가도 되겠네요.
점수 차는 6점 차.
네, 네, 지금 지웠고, 과연?
네, 지워야죠, 지워야죠. 점수 가나요?
20?
오,
네.
아우.
60대 34.
네.
네,
자, 김희태 선수 이번에 한번 한 7 정도 이상 찍어주면 분위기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오, 트리플 한 개 더.
네, 자, 한 번 더.
가나요?
아, 5.
5마크.
네.
점수 차이가 좀 아쉽네요.
네네.
네. 자, 10점밖에 차이를 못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박여준 선수는 overcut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바로 싱글 하나에 80 지우고
18 지우러 가고요. 점수 내겠죠? 아,
네.
네.
여기서 세븐 마크.
<laughs> 트리플 들어가면서
중요한 순간에 세븐 마크 하는 박여준.
자, 이러면 김희태 선수가 무조건 어쨌든 점수를 좀 챙겨가야 될 텐데 한 발이 미스입니다.
네. 자, 과연 16. 지금 계속 싱글.
아,
아, 16에서
아쉽네요.
네.
흔들리네요.
8 트리플이 두 번 맞으면서
네.
네.
가지고 가지 못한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16 먹으면 게임 편안하게, 네, 또 15까지.
아, 그쵸. 15.
아, 자.
15 뭐 다시 노려도 됩니다.
네, 15 노려야죠. 네.
네.
영역이 3개나 있어서.
네. 아, 싱글.
아, 네.
상대방은 white horse를 해도 점수 영역이 없는 상황이고 15에다가 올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발 안 들어갔고, 아, 싱글 두 개.
마지막. 아, 싱글.
아, 좀 흔들리나요, 여기서.
네, 후반부에 조금 엇나가는 모습이네요.
두 번째 크리켓 김희태 선수 괜찮은 모습이었는데 세 번째 크리켓에서 bull을 노려보는 박여준 선수였고요.
아, 불을 갔나요? 네.
자, 15 가고 자,
자.
아, bull.
bull까지 네, 챙겨갑니다.
자, 이러면 뭐 김희태 선수 그냥 또 bull 연습한다고 생각하고 가야죠.
거의 뭐, 예. <laughs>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조금 힘들어졌습니다.
싱글 bull. 싱글 bull.
자, 그래도 하나 더 넣습니다.
좋네요.
아, hat trick.
좋네요, 좋네요.
네.
네.
지금까지는 104점 정도 차이가 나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bull 두 개면 박여준 선수가 이번 레그를 챙겨오게 됩니다.
아,
아, 네.
<laughs> 네.
<laughs> 편안하게 bull 두 개로 마무리하는 박여준 선수였습니다.
자, 이러면 01에서 다시 한번 4강에 진출을 할지 말지 혹은 김희태 선수가 다시 한번 기회를 얻을 수 있을지 자, 01로 경기가 판가름이 나겠는데요.
자,
아, 라운드 스코어가 아주 팽팽한 두 선수였습니다.
네.
실제로 그 박여준 선수가 김기영 선수와의 경기처럼의 기량은 안 보여줬습니다만은 그 라운드 자체는 재밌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
네. 아,
여기서 조금 세기를 바꿔나갔어야 되는데요.
아, 네. 01에서 무너지면 안 됩니다.
이러면 좀 아쉽죠, 1라운드.
네.
네. 여기서 박여준 선수가 헤트트릭을 또 보여준다면?
그렇죠.
게임 편안하게 또, 네.
여기서 네. <laughs> 쉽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박여준 선수.
네.
아, 샷 좋고요.
한 발.
갑니다.
예.
헤트트릭.
아, 야, 좋네요.
네.
자, 이러면
김희태 선수
정말 기복이 거의 없는 선수네요, 박여준 선수.
많이 흔들림이 없네요.
네.
네.
확실히 그 멘탈이 좋은 선수들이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래도 그렇죠.
와, 그래도 헤트트릭.
야, 그래도 따라가야죠.
<laughs> 네.
네, 김희태 선수도
야, 1라운드가 좀 아쉽겠네요.
네.
자, 박여준.
두 번째 라운드. 과연 오늘 퍼펙트는 어떤 선수가 해줄지.
네, 퍼펙트 한번 보여줘야죠. 네.
네. 오, 좋습니다.
지금까지는 좋고요.
네.
야,
아!
오!
연속 헤트트릭을 장식하고 있는 박여준 선수입니다.
네.
김희태 선수도 똑같이 해트하면 됩니다. 네.
네. 성공이기 때문에 100점 정도의 네,
오.
한 발
자, 한 번 더.
어드밴티지를 가져가고 있고요.
더
아!
이야.
헤트트릭!
야, 역시 쉽지 않아요.
재밌네요.
네,
이야.
대단합니다.
이러면 박여준 선수가 조금 신경 쓰일 수 있거든요.
<laughs> 네.
네.
네, 퍼펙트를 해도 어레인지는 먼저 나오는 상황.
그렇죠.
네.
오.
오, 하지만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 bull 좋고요.
아, 네. 자, 하나 더 갑니다.
아, <laughs> 3연속 해트트릭.
<laughs> 자, 이러면 자, 이제 다섯 번째,
아, 한 발 한 발. 여기에서 김희태 선수가 해트트릭을 하게 되면은 박여준 선수 약간
네 번째 라운드. 네.
아.
네, 빠졌습니다. 네, 아, 어레인지는 못 들어갔고.
아, 네, 오톤.
아, 찬스가 옵니다. 박여준 선수.
네. 자, 과연 계속 네 번째 라운드 연속 자, 해트트릭이 나올지요.
네. 지금 이제 이렇게 헤트트릭 세 번이 나온 상황이면은 네 번째 라운드가 제일 떨립니다.
오, 네, 신경 쓰이죠.
네.
이게 퍼펙트가 나올지 안 나올지가 신경이 쓰이거든요. 아, 역시나 네, 부담되죠.
아, 부담이 됐네요. 네.
자, 이거 불 쏴야죠. 그래야 깔끔한 오렌지.
네, 괜찮습니다. 나
네,
네.
148점.
148점을 남기는 박여준 선수입니다.
<laughs> 자, 라운드 퍼펙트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박여준 선수.
네, 하지만 김희태 선수 잘 쏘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해트 꼭 쏴줘야 됩니다.
네. 자, 선공의 이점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번에. 네. 그렇죠. 하나 더 가야죠.
오.
자, 마지막 하나 해트트릭
하나 더 가야죠.
아!
갑니다.
<laughs>
75점 남기는 김희태 선수.
야, 역시나 쉽지 않네요.
네.
대단합니다.
네, 이러면 이런 박여준 선수가 끝내면 네, 박수 쳐줘야 되고 실수해도 네, 쉽지 않은 점수라서.
네, 부담되죠. <laughs> 네. 네네. 네. 근데 워낙 샷이 좋아요. 아,
오.
이야, 라운드
16 트리플.
자, 16
퍼펙트.
네, 라운드 퍼펙트로 끝낼 수 있을 것인가?
트리플. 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네. 아, 저도 손에서 땀이 납니다.
네. 자, 과연 16 트리플을 던지고 4강에 안착을 할 수 있을지요? 16 트리플!
이야.
아.
아! <laughs> 8점.
네, 아,
아, <laughs>
이야.
아쉽네요. 네.
자, 절호의 찬스가 왔습니다. 네, 요거 끝내줘야죠.
김희태 선수 두 번 오지 않은 찬스입니다.
네, 김희태 선수. 네. 이거를 가지고 가야 초이스까지 갈 수 있고 4강 진출을 위한 길이 다시 한번 보이게 돼요.
네. 네, 선공의 이점을 살릴 수 있을지. 20 트리플.
네, 20트리 잘 쏘니까요.
네.
20 트리플! 야, 김희태 선수 자, 이러면 2대2 상황입니다.
와! <laughs> 마무리를 하네요. 결국 마지막 레그까지 다시 가네요.
이야.
네, 경기가 아주 재밌어지고 있고요.
네. 야, 박여준 선수는 또 마지막 레그까지 진행을 합니다.
네.
자, <laughs>
심판의 서성이죠. 딱 벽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네.
네.
이번 01 재밌었네요.
자, 오!
오,
아, 박여준 선수 아쉬워하고 있네요.
네, 박여준 선수가 더 영향이 있었나요?
네, 네네.
네.
네.
네, 타격이 네.
타격은 박여준 선수가 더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자, 김희태 선수는 네,
와, 디블.
이야.
역시
이렇게 되면 기세가 넘어오나요?
네, 김희태 선수가 선으로 경기를
네.
하고.
치르게 되겠고 아무래도 크리켓을 선택을 하겠죠.
네.
네, 크리켓으로 갈 것 같은데.
네, 01은 아무래도 선이 조금 더 유리하니까.
네, 부담스럽죠.
네.
네.
아.
아, 크리켓 갔습니다.
<laughs> 긴장도 되고 걱정도 되고 재미도 있을 것 같고.
이야.
네.
네.
자.
자, 심기일전하고 있는 김희태 선수
지금 네. 처음이 중요해요.
20.
처음이.
네. 네, 싱글로 한번 받고 트리플.
하나 더.
19로 가나요?
아!
와!
야, 이거는 김희태 선수가 진짜 노린 거네요.
<laughs> 네, 네,
노렸어요.
네, 이야.
노렸습니다.
네.
100% 노렸고요. 초반 기세를 가져가겠다라는 의지가 보였습니다.
이럴 때 박여준 선수는 또 나인 한번 찍어줘야죠.
네. 네, 네.
네.
이런 거에 익숙한 박여준 선수고요. 네.
네, 자,
네, 싱글.
자, 과연 아, 세븐!
세븐 가야 됩니다. 아, 네.
네. 아, 이거 세븐 마크로 바로 그냥 맞대응하고 있는 자, 박여준 선수.
어떤 선수의 전략이 통할지 과연 20을 노려보는 김희태 선수.
자,
점수
싱글.
오,
늘려야죠.
위험하죠 이러면.
네. 아,
아, 그래도 트리플.
아, 좋습니다.
그런데
네.
아하하하.
트리플 들어가면서 점수차 벌립니다.
네. 28점 차이.
자, 포인트를 먼저 갈 거고요.
네.
네.
트리플 맞으면 이거 화이트 홀 쓰면은 아, 네.
오, 설마?
아,
야,
점수를 한 번 더. 오, 20을
네.
아, 아무래도 20이 신경이 쓰여서 네, 지우려고 했는데 아쉽게.
지우러 가봅니다. 네네. 네. 5마크 그래도 괜찮은 선택이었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20 살아있어요.
네.
자, 싱글 1 맞았고요.
이제 김희태 선수 3라운드 중요한데요. 지금 점수 오버가 안 되고 있는 상황. 오!
네.
요.
이거 점수 차가 많이 나진 않습니다.
허허허. 아, 본인이 만든 전략을 잘 살릴 수 있어야 되는데 조금 안 따라주고 있습니다.
자, 아하, 네, 한 칸 또 20 맞겠죠?
아, 박여준. 네. 아, 트리플 20은 지우겠죠? 네. 아, 20 지웁니다.
네. 20은 지우고 아직까지 19 영역은 살아있는 상황.
네. 이러면 약간 경기는 평범해졌고요.
네.
오, 바로 네, 19 좋습니다.
19 좋네요.
아, 18 지우러 가보고 다시 19.
요.
점수로 네, 가네요.
아,
야, 저거 18 들어갔으면 야, 네, 그럼 그냥 가져올 수 있었는데.
네. 완전히 판세가 뒤집어지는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네.
네.
자, 박여준 선수.
점수를 일단 먼저 내는 선택이네요.
싱글 2개 동점이고요.
19 가나요?
19를 아!
Try 해보는데 <laughs> 싱글 맞았습니다.
<laughs>
네. 이 선수들 네, 대담하네요.
야, 자, 과연
네.
네.
네, 어떤 선수가 먼저 흔들릴지 궁금합니다.
두 선수 모두 다 굉장히 공격적인 선택을 해봤는데
네. 네, 18 지우고요.
네. 19 가야죠.
네, 점수.
여기서 설마 17 가진 않겠죠.
점수! 네.
와, 트리플로 점수 내는 김희태 선수.
아, 네. 야, 이러면 박여준
그렇습니다.
아, <laughs> 마지막 레그인데.
선수, 야, 이거, 이야. 자,
과연 이번에 어떻게 될지 굉장히 기대가 돼요.
네.
자, 17을 노려봤는데 3트리.
안 들어갔습니다. 자, 17 트리플. 한 개 더.
네.
아, 그래도 6마크.
쉽게 밀릴 수 없죠, 박여준.
네.
그렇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점수가 김희태 선수가 아직은 좀 더 앞서 있는 상황이어서 하나만 들어, 오,
이번에 17, 네, 17을 지워줘야 되는 상황인데.
자, 이제 실수하면 안 됩니다. 네. 오, 네.
아, 19 트리플. 자, 17 지우러
나쁘지 않습니다.
점수부터 가고 포인트를 두 번.
가겠죠? 오, 점수를 2개 갔습니다. 4마크.
네.
이제 안정적인 운영을 하고 있는 김희태 선수.
네, 박여준 선수는 6마크를 해야, 네.
네. 점수 오버되죠?
자,
야, 긴장되는 상황. 6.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네. 6라운드 트리플.
뭘로 가나요?
아.
아, 점수로 가네요.
네.
네.
점수 3점 차이로 리드 다시 가져오고 있는 박여준 선수.
네. 자, 5 마크 찍었고요.
네. 하지만 지금 김희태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한 상황입니다. 아, 17 바로
아,
와우.
지우고.
지우네요. 자, 19가 굉장히 신경 쓰이는데요.
네. 야, <laughs>
이야.
야.
오늘 19 정말 좋네요.
야, 이거 만약 김희태
네.
와.
선수가 올라가면 오늘 사실 최대 이변이라고 생각이, 네.
야, 정말 파란이죠. 네. 네. 최대 변수죠.
김희태 선수를 뭐 무시하는 건 아닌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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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인지도 면에서, 네.
네.
야.
송진호 선수 꺾고 박여준 선수까지 꺾고 올라간다면 네, 파란입니다.
오늘 대박이죠.
네. 근데 자, 박여준 선수도 가까스로 16을 가지고 갔는데 아직까지 점수 리드 김희태 선수가 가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 몰라요.
네.
네, 57점 차이.
네, 자, 요것만 잘 성공하면, 네.
자, 19를 와, 한 개 더
아,
오.
가고요.
도망갈 생각인가요?
네.
아, 아쉽네요. 네. 16.
지금 김희태 선수는 이걸 지금 다 가져가야 됩니다. 점수 차이도 계속 가져가야 되고, 네, 리드를 뺏길 수는 없고요.
네.
자,
박여준 선수 16 트리플.
16. 트리플.
여기서 3 in a bed는 나와줘야 되거든요.
아, 근데 싱글 맞았고요.
한 개 더.
트리플 들어가야죠. 으아.
아!
아, 이게 잘 안 보였던 모양인데요.
이 상황에서 이게 나오면은 김희태 선수에게 조금
네네.
네. 어느 정도 승부를 굳히기가 충분히 가능한 그런 라운드가 되죠.
네. 네, 아, 바로 지우고요.
예.
네, 굳히기 들어갑니다. 15
15까지.
이야.
불까지.
갑니다!
갑니다. <laughs> 네.
<laughs>
야, 이러면 이거 아, 박여준 선수 좀 힘들겠는데요.
야, 파란인데요?
네, 아.
지금 두 선수 브레이크 없이 계속 팽팽한 상황에서 마지막 레그까지 갔는데 초이스에서는 김희태 선수가 선공을 가져간 상황.
아, 이거.
와.
아, 자, bull로 가야 되는데 흔들리죠, 박여준 선수.
네, 흔들렸어요. 네, 아, 계속 잘 들어가던
아, 안 흔들려서.
<laughs>
bull도.
네네.
자, 매치 포인트입니다. bull 두 개면 끝낼 수 있는 김희태.
자, 왔네요. 자,
네.
네, 왔습니다. 찬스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4강까지.
야, 자, 마지막 한 발.
하나 더 넣으면 4강 진출!
아!
네, 김희태 선수 4강 진출입니다.
와.
와, 대단한 집중력입니다. 김희태 선수.
야, 김희태 선수 오늘 네, 그냥 하는 김에 그냥 쭉쭉 가야겠네요.
네.
네, 와, 대단합니다.
네. 와, 박여준 선수를 상대로 또 멋진 모습을 보여준 김희태 선수입니다.
야, 오늘 정말 파란의 연속이네요.
네네.
네, 아, 이렇게 되면 박여준 선수는 조금 아쉽겠는데요. 오늘 진짜 잘해줬는데.
<laughs> 네.
네네.
와, 대단하네요.
아.
두 선수 다.
이야.
<laughs> 박여준 선수가 못한 게 전혀 아닙니다. 네, 김희태 선수가 워낙.
네.